KBS스포츠예술과학원 축구 전문과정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2학기가 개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대면 수업을 할 수 없고 이렇게 온라인으로밖에 만날 수 없는 부분 심히 가슴 아프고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여러분들도 집에서 인강을 통해서 들어야 되는데, 사실은 저희 축구 전문가 과정은 이렇게 이론 수업보다는 밖에 나가서 실기 수업을 위주로 해야 되는 그런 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상당히 답답하고요. 또 지금 코로나, 또 태풍, 폭염까지 여러분들 또 저까지 대한민국 온 국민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2학기 때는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는데 또 코로나로 인해서 아쉬운 부분을 뒤로 하고 개인 위생과 마스크 쓰기 또 철저히 하시고 정부 당국이 따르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에 맞춰서 여러분들도 조금 안정된 생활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튼 거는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2학기 때 준비한 과정들을 여러분들께 좀 잠시나마 소개를 시키고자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학기 때는 대부분 그 대회 준비하는 기간, 대회 마케팅이라든지 대회 관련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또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회를 한번 치러봤었는데요. 상당히 교수로서 만족한 부분, 또 여러분들께서 상당히 잘 따라주신 부분, 또 제가 생각한 것 이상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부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고 2학기에는 좀 더 현장에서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우선 시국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한 달 안에 끝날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2학기 때 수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2학기에는 1학기 때 대회를 했기 때문에 현장에 나와서 그 해설, 그 다음에 방송, 1인 개인 방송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고요. 그 다음에 스폰서 선정과 후원사 관리를 1학기 때 했는데 대회 관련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다뤘기 때문에 2학기 때는 스폰서십과 스폰서 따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더 집중적으로 나눠볼까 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해외를 갈 수가 없다고 2학기 때는 판단이 되기 때문에 해외적인 부분은 할 수 없고요. 그리고 내년 시즌 선수들을 K리그뿐만 아니라 해외 축구에 이적을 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해외 이적과 그 다음에 외국인 선수 뽑는 과정과 뽑는 방법, 그리고 연봉 책정과 이적료 산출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그러니까 국제이적법, 피파가 정하는 국제이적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논의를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2학기 과제는 1학기 때는 저희가 대회 관련해서 이렇게 PPT로 작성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했었는데요. 2학기 때는 외국인 선수를 뽑는 과정, 내가 만약 에이전시 대표라면, 내가 만약 에이전트라면이라는 가정하에 여러분들이 외국인 선수를 뽑아서 팀에 넣는 과정에 대해서 과제를 여러분들과 1학기 방식 그대로 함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2학기 때도 간단하게 때로는 여러분들께 심도 있는 그런 과정의 축구 전문 과정을 이제 펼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궁금한 게 있거나 자격증적인 부분, 뭐 여러 가지 축구 관련된 이외의 스포츠에 관련된 부분이 궁금하시면 제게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여러분 수요일 직접 강의실에서 때로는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은데요. 우선 힘드시더라도 여러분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동참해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겠고, 개인 위생과 마스크 착용에 철저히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러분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우선 또 우울증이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들 또 스스로가 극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하루빨리 대면 수업을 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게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